내 병든 손 내밀라고 주 예수님 말씀하네. 그 말씀을 굳게 믿고 병든 손을 내밀어라. 옛날같이 오늘날도 주 권능이 크시오네. 전능하신 권능으로 병든 내 몸 고치시리. 내 병든 손
내 병든 손
내밀어라.
내밀어라.
주 예수님
주 예수님 고치시리.
고치시리. 내 병든 손
내 병든 손
내밀어라.
내밀어라. 주님 고치시리라. 기도하는 손 내밀고 믿음의 손 내밀어라. 순종의 손 내밀어서 주님의 손 붙잡아라. 저 갈릴리 바다에서 주 예수님 행하신 일 오늘날도 믿는 자는 그 능력을 보리로다.
내 병든 손
내 병든 손
내밀어라.
내밀어라.
주 예수님
주 예수님
고치시리.
고치시리.
내 병든 손
내 병든 손
내밀어라.
내밀어라. 주님 고치시리라.
오늘은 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벌써 사순절도 닷새 지나서 오늘이 디 삼십오 일이죠. 사순절 부활절까지 주일을 제외한 삼십오 일 남겨둔 새벽입니다. 하루하루 어, 경건 훈련을 하다 보면 사십 일 새벽 기도를 어떻게 할까 싶은데 금방 또 사십 일 모두 지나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루하루 남은 날수 생각지 마시고 하루하루 오늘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길을 잘 찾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이제 말씀 봉독하실 때 우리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하나님 말씀입니다.
삼 장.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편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송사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엿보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저희가 잠잠하거늘 저희 마음의 완악함을 근심하사 노하심으로 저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꼬 의논하니라.
오늘 이 말씀은 배경이 안식일이죠. 앞에서도 안식일에 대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안식일에 밀이삭을 잘라 먹는 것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시비를 거는 내용이 있었죠. 안식일에 이삭을 따먹어도 되느냐, 확대 해석해서 노동하면 되느냐, 이렇게 안식일을 어기면 안 된다 하는 주장을 하며 시비를 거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은 노동 정도가 아니라 안식일에 아픈 사람을 고치는 것을 두고 다시 한번 논쟁, 시비를 거는 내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것 또한 표면적인 이야기죠. 겉으로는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치는 모습이지만 이 사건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드러내고자 하는 말씀은 여기 본문에 모든 사건을, 내용들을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고쳐도 될까요 말까요? 그래서 고쳐도 됩니다, 안 됩니다 하는 이야기를 넘어서, 그것도 중요한 이야기입니다만, 중요한 주제이기도 하지만 그것을 넘어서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고 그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행동으로 보여주시는 설교라 할 수 있겠지요. 예, 하루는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갔는데 손 마른 사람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냥 지나가도 될 법한데 예수님은 지나치지 않지요. 예, 손 마른 자라고 하는 것은 요즘으로 말하면 중풍병 정도 생각하면 될까요? 손이 한쪽이 마비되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통하지 않고 마비가 된 사람. 정상적인 생활하기가 어렵겠죠. 아주 마음이 아픈 사람. 그래서 예수님이 지나치지 않고 고쳐주면 좋겠는데, 문제는 그날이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웬고하니 안식일에 밀리삭을 잘라 먹어도 시비를 걸고 어, 안식일을 어긴다, 율법을 어긴다 이렇게 주장하는데, 안식일에 만일 그 사람을 고치면 그 사람들이 또 가만히 있겠냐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마 고민이 되셨을 겁니다. 고쳐야 될까 말아야 될까. 물론 우선, 우선 본문의 내용을 살피기 전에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한번 던져놓고 보죠. 어, 여러분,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또 악을 행하는 것 어느 길에 서야 되겠습니까? 마음이 전부 착하신 분들이라 당연히 선을 행해야지요, 이렇게 섣불리 말할 수 있는 그런 내용도 아닙니다. 사실은 이것은 안식일에 선을 행할까요 말까요 문제 이면에는 안식일에 율법을 지킬까요 안 지킬까요 같은 질문이기 때문이죠. 안식일에 선을 행할까요 말까요? 안식일에 율법을 지켜야 될까요 말까요? 아주 철두철미한 율법을 잘 지키고 모범적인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분이면 무슨 소리냐? 어떤 일이 있어도 법은 지켜야 한다. 지키라고 만든 것이 법이다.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예수님은 그 안식일에 발견한 그 사람을 고칠까 말까 이렇게 하는 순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 주변에 바리새인, 서기관 이런 사람들이 안식일 법을 지키고 율법을 어기고 그 사람을 고치면 고발하겠다, 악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벌써 있다는 사실을 눈치를 챘겠죠. 이런 가운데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었습니다. 고치면 저 사람들로 고발을 당할 것이고, 안 고치면 저 불쌍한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도 못하는 이런 처지에 있게 되고, 이런 두 가지 선택 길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과 행동을 통해서 스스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은 먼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어떤 경우에도 생명을 구원하신 분이십니다. 어떤 경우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은 불이익이 당하고 십자가를 지실지라도 생명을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을 이사야의 말씀엔 우리의 허물 때문에 예수님은 찔림을 각오하시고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은 상함을 당할지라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이십니다. 이 얘기를 하겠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때 주님은 그 발견한 손마른 자를 불렀습니다. 일어서라. 일어서라. 그런데 일어서라 했으면 병을 고쳐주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일어서라고는 하고서는 사람들에게 눈을 돌려서 묻지요. 당신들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선을 행하는 것과 안식일에 악을 행하는 것 중에 어느 것이 옳으냐? 사람들의 생각을 묻는 거죠. 이것은 그들이 하지 못하게 말리면 하지 않겠다 참고하려고 묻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지켜보고 있다가 고치면 고발하겠다고 하는 악한 생각을 이미 다 아시고 그들의 잘못된 생각을 고치시고 그들 또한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잇기를 바라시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한번 돌이킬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을 붙잡을 기회를 주시고 마음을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차원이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대답하지 않고 잠잠히 있고 그들의 마음을, 그들의 생각을 바꾸지 않을 때 예수님은 그때서야 비로소 손 마른 자에게 내, 네 손을 내밀라 하시죠. 그랬더니 그 순간에 고침을 받았습니다. 이미 예수님은 이 병 고치는 것을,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을 통해서 고발을 당할지라도 고치겠다고 하는 확신이 서 있는 것이죠. 어쩌면 보란듯이 안식일에 회당에서 손 마른 자를 고쳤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 사건을 통해서 이사야 오십삼 장에처럼 그가 찔리면 우리의 허물 때만이요 그가 상하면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 뒤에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 말씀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죠. 예수님이 고발을 당할지라도 그런 불이익을 당할지라도 우리에게는 평화를 누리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그가 고통을 당할지라도, 그가 억울한 누명을 쓸지라도, 그가 억울한 비난을 당할지라도 우리에게는 나음을, 병 고치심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에게 이미 보여주시기를 작정하신 그런 내용이죠. 어떤 형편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고통을 함께 하시는 십자가를 이미 지실 생각을 하고 있는 예수님처럼 보입니다. 법을 지킨다는 명목으로 안식일을 누리지도 못하는 사람에게도 안식일에는 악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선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보여주어서 그들도 하나님께로 돌아올, 하나님을 붙잡을 기회를 또다시 허락해 주시는 사랑의 예수님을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오늘 우리가 기도할 것은 어떤 명분을 내세울지라도 생명을 구원하시는 일보다 더 앞세우는 일이 우리에게는 없게 해주시고, 바리새인들처럼 율법을 지킨다고 하면서 그것보다 더 중요한 생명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모른 채 하거나 그것을 폐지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올바로 깨닫게 하시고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신 하나님의 근본적인 목적도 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를 감수하면서도 여전히 우리에게 사랑과 긍휼을 베푸시는 예수님 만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예수님은 순종하는 자를 외면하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손마른 자에게 말씀하시기를 한가운데 일어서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병들고 또 육신이 연약하고 마음이 상한 자들은 어디 사람들 앞에 나서기가 이렇게 쉽지가 않지요. 그런데 그 회중들 한가운데 이렇게 나와라, 여기 서라, 쉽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픈 사람인데 한가운데 서라 하면 절대로 마음이 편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손마른 자는 예수님께서 이 한가운데 서라고 할 때 당신이 나를 고쳐줄 수 있습니까? 만일 확답하시면 내가 가겠습니다. 한가운데 내가 창피를 무릅쓰고 내가 아프지만 억지로라도 한가운데 서겠습니다. 그렇게 물어보지 않지요. 순순히 한가운데 서라 할 때 잠잠히 이미 마치 다 고치실 것을 아는 사람처럼 그곳에 섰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번에는 또 야속하게도 얼마나 힘들었느냐, 내가 얼른 고쳐줄게 그렇지 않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둘러보시면서 그들하고 대화를 하는 거예요. 네 생각은 어떠냐? 내가 이 사람을 고쳐줄까 말까? 오늘 안식일이니까 우리 내일까지 기다릴까? 네 생각은 어떠하냐? 사람들과 대화를 하는 거예요. 아픈 몸을 가지고 한가운데 서 있는 것도 마음까지 힘들 텐데 그때도 손마른 자는 아무 소리 하지 않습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이 한 말씀 하시죠. 사람들과 대화를 마친 후에 네 손을 내밀라. 오늘 우리가 맨 앞에 찬송가 부른 것처럼 네 병든 손을 내밀라. 그때도 손마른 자는 아무 소리지 않지요. 아무 소리 하지 않고 주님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순간 나음을 입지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일어서라, 손을 내밀라 했을 때 예수님이 나아라, 깨끗함을 받아라, 뭐 질병은 떠나가라, 아니면 손을 어루만지든지 붙잡아 두시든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단지 행동한 것은 그 사람이에요. 병든 손 갖고 있던 손 마른 자이지요. 섰고 손을 내민 거예요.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인데 병이 나았잖아요. 참 놀라운 장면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 앞에서 시키는 대로 순전하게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는 물리치시지만 겸손한 자에게, 순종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그 장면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순간 또 다른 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죠. 그 순간 저 사람 안 되겠네. 우리가 어찌하면 죽일 수 있을까? 간두지 않겠다. 죽여버리겠다 하는 거죠. 쉽게 말하면 바리새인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일 생각을 그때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은 고칠까 말까 이런 선택을 해야 되지만 우리가 예수님 앞에서 해야 될 선택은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으로 나아갈까? 아니면 내 생각과 다르니 저 사람 죽여야 될까? 이렇게 순종하지 말까? 불순종할까? 이런 선택은 우리에게 달려있는 것이죠. 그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야고보서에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하였습니다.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 하고 반대되는 사람을 겸손한 자라고 하잖아요. 교만과 겸손 무엇이겠습니까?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걸 대적하고 하나님 말씀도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이니까, 여기서 겸손한 것은 반대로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듣고 따라하는 사람이죠. 하나님 말씀대로 시키는 손 많은 자와 같이 대꾸하지 않고 불신하지 않고 의심하지 않고 거부하지 않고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신다 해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당할 때라도 여전히 잠잠히 하나님 하실 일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우리 같은 사람을, 힘없고 연약한 사람을 외면하지도 않고 그냥 지나쳐 버리지도 않고 자기 목숨이 경각에 달릴지고, 달릴지라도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고쳐주시는 하나님께 나아가 그 예수님 손을 잡고 우리가 손을 내밀면 하나님은 틀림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우리가 기도할 것은 말씀에 순종하여 은혜 입는 사람 되게 하시고 교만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물리침을 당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이것이 맞다 하고 일생 동안 신앙생활 해왔지만 성경 말씀에서 이것은 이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다시 말씀해 주실 때 내 생각을 고칠 수 있는 용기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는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로지 내 생각과 다를지라도 지금까지 했던 것과 해오던 것과 다를지라도 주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사순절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순절은 누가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내가 매일 죽는 연습을 하는 훈련이다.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처럼 매일같이 내 마음을 죽이고 교만을 죽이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더욱 하나님 가까이 나아가는 사순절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각자 자기 자신의 신앙과 자기 자신의 영혼을 생각하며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율법에 정해진 대로만 지킨다고 잘한다고 하면서 하는 내 믿음 생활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때로는 잘못되었고 고쳐야 될 부분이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주님 말씀하시고 성경에 말씀하실 때 우리가 진리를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면 내 생각을 내려놓고 고칠 수 있는 용기 주시고, 여전히 하나님 말씀 앞에 내가 해오던 대로 내가 믿는 것하고 다르다고 하나님을 물리치거나 거부하고 불순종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 주시고 믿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명분을 내세우더라도 사람을 살리는 일이 두 번째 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채찍에 맞고 징계를 받을지라도 감수하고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고친 것처럼 내가 손해를 보고 고통을 당할지라도 생명을 살리는 일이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일이라면 흔쾌히 담대히 한 걸음씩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각자 기도할 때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오늘 하루 살아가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각자 계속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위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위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